솔로몬이 기도를 마침에 불이 하늘에서부터 내려와서 그 번제물과 제물들을 사르고 여호와의 영광이 그 성전에 가득하니 여호와의 영광이 여호와의 전에 가득함으로 제사장들이 여호와의 전으로 능히 들어가지 못하였고. 솔로몬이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죠. 이 성전을 완공하면서 이 성전에서 그리고 성전을 향하여 기도할 때에 하나님, 우리들의 죄를 용서하시고 우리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들을 회복시켜 주십시오 라고 하는 간절한 기도를 하나님께 드렸는데, 그 기도가 끝나니까 불이 하늘에서 내려와서 그 번제물과 제물들을 다 살랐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기도에 응답하시고 그 예물을 받으시는 거죠. 하나님께 드린 이 성전을 하나님께서 온전히 받으시고 하나님께서 이 성전과 함께 하시겠다라는 약속을 불로서 응답을 해 주십니다. 그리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전에 가득했다. 우리가 구름이 임하여서 안개와 같은 자욱한 것이 있어서 하나님의 영광이 거기에 가득함을 보고 제사장들이 감히 서서 있을 수가 없었다라고 하는 내용을 우리가 앞에서 보았는데 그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꼭 구름이 아니더라도 그 하나님의 그 신비로움이 그 성전 안에 너무나 가득했기 때문에 제사장들이 너무나 그 영광이 가득해서 안에 들어가서 서서 일하지 못하는 정도가 아니라 이 아예 성전에 들어가지 못할 정도로 그 성전의 신비로움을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할수록 사람은 그 영광 속에 들어갈 수 없는 죄된 모습을 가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들의 이러한 모습으로 어떻게 감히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그 하나님의 거룩한 장소로 결코 나아갈 수 없는 존재임을 여기서 보여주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께 나아가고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고 하나님을 나의 친구처럼, 어떤 때는 부모님처럼 그렇게 하나님을 생각할 수 있느냐? 결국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런 하나님 앞으로 우리가 나아갈 수 있다. 너무나 감사한 것이죠. 예수님이 아니었더라면 정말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그 간격은 우리들의 죄와 허물로 인해서 결코 메워질 수 없는, 우리가 도저히 가까이 갈 수 없는 존재로서 하나님이 계실 것인데, 우리가 하나님께 이렇게 나아갈 수 있는 모든 은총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대속으로부터 온 것이다 라는 것을 분명히 기억하고 감사하는 우리가 되어야 합니다.
이스라엘 모든 자손은 불이 내리는 것과 여호와의 영광이 성전 위에 있는 것을 보고 돌을 깐 땅에 엎드려 경배하며 여호와께 감사하여 이르되 선하시도다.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도다 하니라. 이 모습을 보고 엎드려서 경배하지 않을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하나님께 엎드릴 수밖에 없고, 그리고 하나님께 대해서 감사하는 찬양과 그리고 하나님의 선하고 인자하심에 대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밖에 없음을 분명히 알 수가 있습니다. 이에 왕과 모든 백성이 여호와 앞에 제사를 드리니 솔로몬 왕이 드린 제물이 소가 2만 2천 마리요 양이 12만 마리라. 이와 같이 왕과 모든 백성이 하나님의 전에 낙성식을 행하니라. 하나님의 성전이 완공이 되었고 이것을 하나님께 감사하는 제사를 드리는데 그 제물의 양이 어마어마하죠. 소가 2만 2천 마리, 양이 12만 마리. 이것을 하나님께 예물로 드리는 것입니다. 그때 제사장들은 직분대로 모셔 서고 레위 사람도 여호와의 악기를 가지고 섰으니 이 악기는 전에 다윗 왕이 레위 사람들에게 여호와께 감사하게 하려고 만들어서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을 찬송하게 하던 것이라. 제사장들은 무리 앞에서 나팔을 불고 온 이스라엘은 서 있더라. 여러분, 어마어마한 제물이 하나님께 드려지고 찬양대가 악기를 가지고 또 목소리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 모습을 생각해도 너무나 참 감사하고 또 웅장하고 정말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밖에 없는 그런 장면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솔로몬이 또 여호와의 전 앞들 가운데를 거룩하게 하고 거기서 번제물과 화목제의 기름을 드렸으니 이는 솔로몬이 지은 놋 제단이 능히 그 번제물과 소제물과 기름을 용납할 수 없음이더라. 솔로몬의 원래 놋 제단, 성전에 있는 놋 제단에서 예물을 드려야 되는데 너무 많은 제물이잖아요. 소가 2만 2천 마리, 양이 12만 마리. 그것을 다 제물로 드리려고 하니까 그 놋 제단만으로 부족해서 성전의 앞들을 거룩하게 해서 임시로 제단으로 활용을 하는 그 모습을 보게 됩니다. 얼마나 성대한 하나님의 성전의 낙성식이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성전 낙성식 이후에 또 절기를 지키게 됩니다. 그때 솔로몬이 7일 동안 절기를 지켰는데 하맛 어귀에서부터 애굽 강까지의 온 이스라엘의 심히 큰 회중이 모여 그와 함께 하였더니, 이 7일 동안의 절기는 초막절을 말합니다.
참 의미가 있죠. 이 초막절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에서 광야 생활을 할 때 초막을 짓고 살았던 것을 기념하면서 그 출애굽의 의미를 다시 한번 그들이 생각하는 절기 있잖아요. 그때는 그들이 계속 움직였기 때문에 성막이 있었습니다. 성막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났죠. 이렇게 떠돌아다니는 그런 상황에서 그들이 겪었던 초막절이었다면 지금은 성전이 완공이 되어서 움직이지 않잖아요. 고정되어 있고 정착되어 있는 그들의 삶, 그리고 성전 안에서 하나님께서 늘 임재하시는 그러한 성전, 그 성전을 세울 때에 초막절을 지키면서 그들이 출애굽해서 생활했던 광야 생활을 기억하는 것은 참 두 사건이 연결이 되잖아요. 그래서 더 의미 있는 초막절을 보냈을 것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덟째 날에 무리가 한 성회를 여니라. 제단의 낙성식을 7일 동안 행한 후 이 절기를 7일 동안 지키니라. 낙성식을 7일 하고 다시 초막절을 7일 동안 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일곱째 달 제23일에 왕이 백성을 그들의 장막으로 돌려보내매 백성이 여호와께서 다윗과 솔로몬과 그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베푸신 은혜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마음에 즐거워하였더라. 7월 15일에 초막절이 시작되어서 22일에 초막절이 끝나게 되고, 그리고 그 성회를 하고 23일에 왕이 백성들을 장막으로 돌려보냈고, 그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 초막절을 기억했고 그 기억하는 중에 성전을 주심을 더 감사하게 되면서 즐거워하고 기쁜 마음으로 그들이 다 모든 예배와 하나님께 드리는 모든 의식을 다 마치게 됩니다. 솔로몬이 여호와의 전과 왕궁 건축을 마치고 솔로몬의 심중에 여호와의 전과 자기의 궁궐에 그가 이루고자 한 것을 다 형통하게 이루니라. 모든 것이 다 잘 끝나게 됩니다. 그때에 밤에 여호와께서 솔로몬에게 나타나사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미 네 기도를 듣고 이곳을 택하여 내게 제사하는 성전을 삼았으니, 하나님께서 기도를 받으셨다라고 말씀하시고 성전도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곳으로 내가 받았다라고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말씀하십니다. 혹 내가 하늘을 닫고 비를 내리지 아니하거나 혹 메뚜기들에게 토산을 먹게 하거나 혹 전염병이 내 백성 가운데에 유행하게 할 때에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형벌을 주실 때 죄로 인해서 그들을 죄를 깨닫게 하기 위해서 그들을 심판하실 때에 그 심판으로 끝나는 게 아니다라고 하는 거죠. 내 백성이, 하나님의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악한 길에서 떠나서 스스로 낮추고 기도해서 하나님을 찾으면 하나님이 그 성전에만 계신 게 아니잖아요. 하늘에서 듣고 내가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쳐주겠다라고 분명하게 약속하십니다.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들도 마찬가지죠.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 우리들에게 무슨 일이 있더라도 우리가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서 하나님을 찾게 되면 하나님은 우리들의 모든 죄를 용서하시고 우리들의 삶을 고쳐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제 이곳에서 하는 기도에 내가 눈을 들고 귀를 기울이리니, 성전에서 드리는 기도, 그리고 성전을 향하여 드리는 기도에 하나님께서 눈을 드시고 귀를 기울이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성전된 우리들도 마찬가지죠. 이제는 성전이 우리들이니까 우리들은 언제 어디서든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나님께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그 기도 들으시고, 특별히 우리가 성전처럼 예수님을 머리로 하고 그리고 우리가 몸이 되어서 이룬 이 교회 공동체, 이 교회에 나와서 여러분들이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눈을 들고 귀를 기울여서 우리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십니다. 이는 내가 이미 이 성전을 택하고 거룩하게 하여 내 이름을 여기에 영원히 있게 하였음이라. 내 눈과 내 마음이 항상 여기에 있으리라. 하나님이 성전 안에만 계신 게 아니지만 하나님의 이름을 둔 곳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눈과 마음이 성전을 향하신 것처럼 지금은 교회를 향하시잖아요. 예수님이 머리가 되고 몸이 된 우리들, 우리가 이룬 이 교회, 그리고 우리가 이 모임을 위해서 만든 이 교회당, 여기에 하나님께서 영원히 하나님의 눈과 마음을 여기에 두신다. 그래서 성전된 우리들과 또 교회 공동체 안에 하나님께서 여전히 역사하시고 기도에 응답해 주심을 우리가 분명히 믿고 하나님께 열심히 기도하고 하나님과 영적으로 교통하는 우리가 되어야 합니다. 내가 만일 내 앞에서 행하기를 내 아버지 다윗이 행한 것과 같이 하여 내가 네게 명령한 모든 것을 행하여 내 율례와 법규를 지키면 내가 네 나라 왕위를 견고하게 하되 전에 내가 내 아버지 다윗과 언약하기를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내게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한 대로 하리라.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면, 다윗이 한 대로 하면 하나님께서 다윗과 언약한 영원한 다윗 왕조에 대한 약속을 하나님께서 지키겠다라고 분명히 말씀하시고 그 언약을 다시 상기시킵니다. 이 다윗 언약이 너무나 중요한 것이죠. 특별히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와서 나라를 재건하는 이 시점에서 하나님이 우리와 언약하셨다, 다윗 왕조를 영원하게 해주시겠다고 약속하셨다. 그 조건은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잘 지키는 것이다. 이것을 깨달을 때에 포로에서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언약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돌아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킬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특별히 역대하에서 이 내용이 강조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너희가 만일 돌아서서 내가 너희 앞에 둔 내 율례와 명령을 버리고 가서 다른 신들을 섬겨 그들을 경배하면 내가 너희에게 준 땅에서 그 뿌리를 뽑아내고 내 이름을 위하여 거룩하게 한 이 성전을 네 앞에서 버려 모든 민족 중에 속담거리와 이야기거리가 되게 하리니 이 성전이 비록 높을지라도 그리로 지나가는 자마다 놀라 이르되 여호와께서 무슨 까닭으로 이 땅과 이 성전에 이같이 행하셨는고 하면 대답하기를 그들이 자기 조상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자기 하나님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들에게 붙잡혀서 그것들을 경배하여 섬김으로 여호와께서 이 모든 재앙을 그들에게 내리셨다 하리라 하셨더라. 하나님께서 우상 숭배하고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면 이 성전을 하나님께서 버리겠다. 그리고 너희들 다른 나라에서 고통을 겪도록 해주겠다. 그렇게 분명히 말씀하셨고 그 말씀대로 이루신 것이죠. 바벨론 포로를 경험을 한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어떻게 하나님의 성전이 이렇게 파괴될 수 있느냐, 하나님이 왜 그렇게 하셨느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버리고 우상 숭배하고 경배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내리신 재앙이다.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이야기할 것이다. 이것을 그들이 다시 상기하는 거죠. 솔로몬에게 하셨던 이 말씀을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와서 이 말씀을 읽고 그들이 다시 하나님의 이 역사를 생각할 때에 그들이 하나님 앞에서 다시 회개할 수밖에 없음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감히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는 존재이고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할수록 우리는 접근조차 할 수 없는 우리들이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대속을 통해서 우리는 얼마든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힘과 용기를 얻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기도를 들으시죠. 성전을 향하여 하나님의 눈과 마음을 두신 것처럼 지금은 우리가 성전이니까 하나님 우리에게 눈과 마음을 두시고 우리를 항상 돌보시고 우리들의 기도에 응답을 해주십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머리로 하고 또 우리가 몸이 된 이 교회 공동체를 하나님은 항상 거기에 마음을 두시고 눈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모든 교회에서의 생활과 특별히 교회에서 우리가 드리는 예배와 기도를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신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그리고 하나님과 우리들과의 언약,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느냐, 그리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느냐, 이것을 통해서 우리들과 하나님과의 맺은 언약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에 더욱더 순종하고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잘 섬기시는 저와 성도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